뽕쉪을 좋아해주시는 소중한 구독자 또님께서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돼지고기 뒷다리살이나 비교적 저렴한 부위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메뉴 더 업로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해주셨어요. 뽕쉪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바로 레시피 속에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의 레시피 바로 양념갈비 탕수육입니다. 기존의 탕수육이 담백함이 강조된 맛이었다고 한다면 양념갈비 탕수육은 튀김옷 속에 고기 자체에 양념갈비의 간이 배어있어 훨씬 다채롭고 풍부한 맛을 자랑하는 뽕쉪의 탕수육입니다. 일단 동네 마트에서 할인이 적용된 목살이나 앞다리살을 구입해줍니다. 여러분의 주머니는 소중하니까요. 먼저 고기의 수분을 키친타올로 잘 제거해 주시고요. 탕수육 모양으로 길쭉하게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이제 고기를 재워줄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시판 갈비 양념을 사용하셔도 좋지만 집에서 간단히 만드셔도 되겠죠. 일단 배 1개, 양파 1개, 믹서에 갈아서 베이스로 준비해 주겠습니다. 여기에 다진 마늘 한 스푼 넣어주신 후에 진간장 1 종이컵, 올리고당 2분의 1 종이컵, 맛술 2분의 1 종이컵, 설탕 3분의 1 종이컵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맛을 보시면서 간장 또는 설탕으로 원하는 단짠을 맞춰주시면 되겠죠. 이제 넉넉한 용기에 고기 넣고 양념 부어주고 조물조물 잘 재워주시면 되겠습니다. 4시간 이상 푹 재워줘야 양념이 잘 배서 맛이 좋겠죠. 지금이 늦은 밤이니까 내일 아침까지 냉장고에서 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해가 밝았습니다. 탕수육 소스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탕수육 소스 레시피 알려진 방법이 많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후르츠칵테일 소스가 가장 간편하고 맛있더라고요. 아주 간단합니다. 후르츠칵테일 한 캔 따서 냄비에 부어주시고 간장 2스푼, 식초 1스푼, 그리고 물 100ml 넣어주시고 끓이면서 짠맛과 새콤함만 간장 식초로 조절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간이 됐다 싶으시면 전분과 물을 1대1로 섞어서 부어주면서 탕수육 소스 특유의 점도를 맞춰주시면 완성입니다. 간단하죠?
Too simple.
튀김옷은 간편하게 시판 튀김가루에 차가운 얼음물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차가운 물로 만들어야 튀김 반죽의 글루텐 형성을 막아서 더욱 바삭해지거든요. 이 정도 물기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양념이 잘 밴 고기에 튀김옷을 입혀주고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로 먼저 튀겨주신 후에 기름기를 빼주시고 한 김 식힌 후에 2차로 튀겨주시면 더욱 바삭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간장 양념이 들어간 튀김이라 색이 진합니다. 탄 거 아니니까 오해 마시고 접시에 이쁘게 담아주겠습니다. 상큼한 소스도 듬뿍 담아주겠습니다. 자, 기다리지 마시고 맥주 얼른 챙겨 오시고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바삭함 미쳤습니다. 적당히 배어든 양념갈비 맛의 탕수육, 이거 완전 맥주 멸망각입니다. 오늘은 소중한 구독자 또님의 주문을 받아 뽕쉪의 양념갈비 탕수육을 만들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고 맛 좋은 간단한 고기 요리 많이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인사드릴게요. 모두들 안녕.